네, 오늘은 6월 3일 대선을 50일 앞둔 시점에서 법 제정, 개정까지는 어려우니까 현실적으로 선관위의 시행규칙만으로 개정으로 보다 신뢰성을 높이고 투명성 있고 공정한 대선을 위한 그런 제안을 해드리고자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부정선거 이런 이야기만 나오면은 뭐 음모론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금기시하고 이렇지만은 지난 두 달 전에 2월 1일 날 여론조사 공정 주식회사에서 여론조사한 결과로는 우리나라의 선거관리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해서 신뢰하는가 물은 여론조사 결과 50%도 되지 않았습니다. 즉 선거관리 불공정하다고 47.1%나 이렇게 답변이 나온 걸 보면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헌법재판소도 그렇고 그리고 선거관리위원도 그렇고 너무나 중대한 헌법기관이지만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신뢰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전체 모든 국민들께서 안타깝게 생각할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고자 하는 것은 현재 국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불신을 하고 있는 선거제도는 바로 사전투표제입니다. 왜냐하면 당일 투표와 달리 사전투표는 투표관리관의 도장 날인이 없습니다. 따라서 프린트에서 얼마든지 투표용지를 만들 수도 있는 의혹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사전투표제에 대해서 투표관리관이 직접 날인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자 합니다. 중앙선관위에서는 사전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 날인을 선관위 인쇄 날인으로 할 수 있다는 이런 규칙을 제정했는데 그것은 공직선거법 158조 3항에 위배되는 사항입니다. 물론 대법원에서 뭐 가능하다라고 했지만은 지난번 우리 국정원에서 보안 점검을 실시한 결과 투표용지 충분히 위조할 수도 있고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이런 점검 결과 나왔기 때문에 이런 중대한 사정이 변경되었을 경우에는 대법원의 판결도 다 이제 향후에 달라져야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사전투표 관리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사전투표제는 현재 많은 국민들이 불신하기 때문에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자, 또 사전투표 때는 보이콧을 하자, 이런 주장도 많습니다만은 다가오는 6월 3일 이전에 이런 선관위에 아주 쉽게 고칠 수 있는 것만 바꿔도 충분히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투표율도 높임으로 해서 선관위에 또는 모든 국민들이 바라는 바 민주주의의 근본 실천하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5가지 요구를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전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투표용지에 직접 날인하도록 하라. 두 번째, 사전투표장 앞에 컨테이너 박스를 설치해서 사전투표가 끝나면 경찰과 선관위 직원 그리고 양당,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양당 참관인이 투표함을 컨테이너로 이동해서 문을 잠그고 개표장으로 이동할 때까지 경찰과 양당 참관인이 24시간 감시한다. 세 번째, 선거 투표장에 입장하는 투표자는 은행처럼 대기표 발행기에서 표를 발행받아 투표함으로 있어서 그 몇 명이 투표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도록 하라. 네 번째, 사전 투표함의 봉인지는 잔류 파쇄형 봉인지를 사용하고 개표소에서만 봉인을 해제하라. 다섯 번째, 투표함 개함 시 사전 투표함을 먼저 개함한 후에 당일 투표함을 개함하라. 이런 5가지 요구를 하고 합니다. 상기 요구는 말씀드린 대로 현재 50일 앞으로 다가온 대선을 앞두고 선거법이라든가 이런 법률 개정 없이도 선관위 시행규칙 개정만으로도 사전투표에 대한 투명성과 그리고 공정성을 확보함으로 해서 신뢰도를 높여서 전체적인 투표를 높이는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어느 누구도 반대할 이유가 없을 것이며 선관위 또한 국민으로부터 더욱더 신뢰받는 헌법기관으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쉽고 빠른 개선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서두에서 언급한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며 내 투표권을 도둑맞고 싶지 않다는 정당한 국민의 주권 행사를 희망하는 모든 국민들의 뜻을 저버린 것이므로 알고 국민의 이름으로 이 다가올 선거에 대해서는 아마도 국민 많은 여러분들께서 이를마저도 개정 못해주나 싶은다면은 선관위에 대한 신뢰는 떨어질 것이고 선거 결과에 대해서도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갖게 될 것이라 봅니다. 한 번 더 선관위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사전투표에 관한 것만은 제발 당일 투표와 똑같이 투표관리관이 본인이 직접 날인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이루어진다면 사전투표에 대한 불신이 많이 사라질 것입니다. 제가 요구한 5가지를 꼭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덧붙여서 선관위 시행규칙 이런 개정은 5월 10일 이전까지 개정하면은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나 그리고 김용빈 사무총장의 공개 답변을 요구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번 4월 18일 날 오후 2시에 선관위를 공개 방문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요구사항을 제시할 것이며 그리고 덧붙여서 제가 개인적으로 1인 시위부터 선관위 앞에서 실시를 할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민주주의에서 주권 행사의 가장 중요한 방법이 바로 투표입니다. 이 투표가 공정성을 잃게 된다면은 민주주의의 근간이 무너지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4월 18일 날 오후 2시 중앙선관위 직접 방문 공개 요청을 할 것이고 1인 시위를 할 것이고 다음 날 4월 19일이 되겠습니다. 4.19 기념일인데 그날 역시 토요일 날 2시부터 선관위에서 제 혼자만이라도 나가서 이것이 받아들일 때까지 이렇게 요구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끝으로 한 번 더 당부드립니다. 제발 많은 국민들이 이번 선거 앞두고 투표에 대해서, 선거에 대해서 공정하고 투명하기를 바랍니다. 당일 투표처럼 투표관리관이 직접 날이 날 수 있도록 바꾸는 것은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반드시 이것만이라도 실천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2달 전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취재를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의혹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확신을 합니다. 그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0대 대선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이거 통계 자료는 전부 다 선관위에서 발표한 겁니다. 서울시의 당일 선거하고 그다음에 사전선거 득표율을 비교한 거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은 당일 득표율보다 서울시 전 지역 강남구를 포함해서 사전 득표율이 10% 이상 일률적으로 낮습니다. 반면에 이재명 후보는 당시에 당일 득표율보다 사전 득표율이 10% 아주 멋진 그래프를 그리면서 높습니다. 보수의 텃밭이라고 하는 강남구, 서초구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체가 일률적으로 나오고 전체 우리 전국을 비교해보면 이런 현상이 전라도 지방만 빼고 나머지는 똑같이 나옵니다. 일률적으로 사전투표, 윤석열 대표는 사전투표가 당일 투표보다도 10%가 낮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당일 투표가 10%가 높습니다. 전 지역에서 호남 지방만 빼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이렇게 일률적으로 전국에서 이렇게 나올 확률은 통계학자에 의하면 거의 10경분의 1입니다. 10경분의 1이라는 통계는 일어날 수 없는 확률입니다. 조작에 의하지 않고는 이런 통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걸 21대하고 22대, 그 다음에 기타 선거를 전체를 다 이번에 있었던 지방 재보선까지 다 분석을 한 결과 저는 100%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염려스러운 건 다가올 대선에서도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한길 선생님이 발표하신 5가지 부분을 만일에 선관위가 받아들여서 실시를 한다면 이런 의혹은 깨끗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금 가장 쉽게 이야기를 하면 사전투표하고 그다음에 당일 투표를 똑같이 하면 됩니다. 당일 투표는 저희가 서명을 하고 그다음에 투표관리관이 도장을 찍습니다. 사전투표도 그렇게 하는 게 결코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련 번호지는 당일 투표는 옆에 있는 그 시리얼 넘버를 찍지만 저희는 전 선생님이 이야기한 대로 은행에서 발표하는 주는 대기표 같이 대기표를 발행받아가지고 그 표를 투표를 하고 그 투표함 옆에 다른 상자에다 넣으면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전투표를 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선관위가 발표하는 사전투표자 수하고 비교를 하면 충분히 그 조작이 있었는지 아니면 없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거든요. 저는 선관위가 저희가 제시하는 그 5가지 안을 분명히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김영민 사무총장, 선관위 사무총장께서 여러 가지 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1시간마다 사전투표자 수를 발표한다든지 저는 전부 다 눈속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일에 그걸 통해 가지고 정말로 몇 명이 사전투표를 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하면 저희가 제시하는 대기자표를 받아서 숫자를 비교를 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확실한 것이거든요. 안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만일에 조작이 없고 그 다음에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저희를 받아들여서 가 된다고 하면 100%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고 그 다음에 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제시하는 5가지 아니면 비슷하게 투명하고 공정한 선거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정확히 제시하지 못한다면 저희는 결과를 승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